안녕하세요, 김슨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기계설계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대해서 필기 실기 준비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필기 같은 경우는 올해 팔월, 아, 올해 칠월부터 내용 변경이 예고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전까지는 그러니까 작년까지의 크게 문제가 없이 될 거고, 올해 칠월 일일부터 문제가 바뀔 수도 있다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큐네스 받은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예, 바뀌는 건 없어요. <laughs> 이 내용은 절대 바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 고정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들은 그러니까 바뀌는 게 없어요. 요렇게는 바뀌는 게 없어요. 그냥 과목 네 개, 그리고 과락 있다는 것도 똑같고요. 문제 팔십 문제, 시험시간 두 시간 똑같습니다. 계산 문제 많다는 것들도 이제 나와 있고요. 자, 그런데 일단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갱신할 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일단 첫 번째로 지금 기능사가 작년부터 씨비티를 도입해서 필기시험 문제가 기존의 오엠알이 아니고, 그러니까 문제지를 보고 답안지에 마킹해서 내는 게 아니고 그냥 컴퓨터에 번호를 클릭하는 식으로 지금 방식이 바뀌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산업기사도 아마 지금 시행 중이라면은 제가 뭐 좀 늦게 한 걸 수도 있는데, 아마 아니라면 요때부터 아마 씨비티가 도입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앞전에 전산응용기계제도 기능사 설명을 들으신 분이라면은 아시겠지만 씨비티로 바뀌면서 기출문제도 아마 싹 다 바뀔 거예요. 네, 웬간히 기존에는 기출문제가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 예, 그거 위주로 공부하다 보니까 일단 실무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또는 이제 응용하는 내용들이 많이 부족하다라는 게 꾸준히 제기되어 왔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씨비티로 바뀌면 기출문제도 아마 거의 싹 다 바뀔 겁니다. 즉 난이도가 점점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뜻이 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기능사 마찬가지로 산업기사 같은 경우도 올해 칠월 일일 이후에 필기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은 그냥 이거는 제가 권장하는 겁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그래서 기출문제는 보지 마시고요. 예, 기출문제는 보지 마시고요. 관련 서적을 그냥 전체적으로 다 읽으세요. 예, 이해를 하고 못하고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만약에 전공자시라면 이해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비전공자이신 분들이 기계설계 산업기사를 취득하려고 하신다면은, 아니면 복수 전공대로 공부를 많이 못하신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학교에서 공부한 서적들을 꺼내서, 그러니까 복수 전공하신 분들 기준, 기준이죠. 그래서 책을 꺼내셔가지고 전체적으로 학교에서 중요하다고 표시했던 내용들은, 아니면 뭐 과제가 나왔던 내용들은 무조건 살펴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근데 반면으로 비전공자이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인강도 좀 많을 텐데 옛날 건 보지 마시고요. 네, 가급적이면 최근, 그리고 권장하는 건 작년에 찍힌 거 있으면 그것들 위주로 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왠고하니 지금 필기 강의하시는 분들도 아마 눈치는 채고 계실 거예요. 저보다 더 빠르실 텐데, 네. 문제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기출문제만 봐가지고는 시험 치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뜻이에요. 일단 칠월 일일까지는 크게 변동사항이 없기 때문에 당장은 기출문제만 봐도 시험 응시하는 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근데 일단 올해 칠월 일일, 즉 이제 크게 보면 내년부터 해서 아마 대표, 그러니까 난이도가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그냥 가만히 있고 내년에 기계설계 산업기사를 뭐 따기 위한 자격 조건이나 아니면 따려고 하시는 분들은 미리 천천히 공부를 해두시는 걸 권장합니다. 네, 요 내용들은 바뀌는 게 없다고 다 했거든요. 네, 요 내용들은. 그러니까 책에는 내용 그대로 나와요. 네, 나온다는 얘기인데 문제 형식이 바뀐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기존에 있는 기출문제는 거의 필요가 없어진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갖고 원점에서 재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실기가 되는데, 예, 그러면 이미 이거 보시고 이제 어떻게 하냐 뭐 하시는데 삼십 분이 늘었죠. 예, 기존 다섯 시간이었는데 지금 삼십 분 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있을 때 뭐 검증, 질량 해석 등을 한다라고 뭐 쭉쭉 나와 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것들이 검증인 거죠. 이렇게 오류 확신하고 응력 변이량에서 내용을 할 수 있고 수정하여 재설계를 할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것들을 하나씩 살펴보자면 일단 난이, 그러니까 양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준비하기에는 너무 양이 많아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나올 거라는 게 그냥 제 예상입니다. 그래서 일단 검증 쪽 위에는 그냥 기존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팔 번 이가 더 생겼는데 삼십 분짜리. 그래서 설계 검증 준비하기라는 얘기는 데이터 오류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답안지가 세 장이 될 겁니다. 네, 밑에 거 요거 때문에 준비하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기존에처럼 투디 답안지 하나, 쓰리디 답안지 하나 하고 이제 필요한 내용들을 검증할 수 있다, 재설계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증명하기 위한 답안지가 하나 더 추가될 겁니다. 근데 이게 프린터가 될지 아니면 수치를 적는 거가 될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아마 수치 적는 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즉 이제 답안지 거의 문제지죠. 거의 끝에 이제 이렇게 조건이 주어졌을 때 나오는 수치들을 적으시오, 아니면 나타내시오, 아니면 답안지 투디나 쓰리디 중에 한 군데에다가 명시하시오, 아니면 한 장이 더 추가돼서 검증 데이터라는 표가 나오는 캐드 파일인 거죠. 도면 양식 해가지고. 근데 거기에 있다면은 거기에 작성하는 방식으로 아마 될 겁니다. 그게 아니면은 딱히 저것들을 다 표시하고 적고 할 공간적인 여유가 없어요. 예, 그냥 최소화 시킨다면 부품란을 바꿔가지고 내용을 바꾼다는 방식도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할 것 같지는 않고요. 예, 그거 할 거면 이거 할 필요 없으니까. 그래갖고 제가 볼 때 답안지가 하나 더 추가되지 않을까. 예, 그냥 문, 그러니까 문제지에는 빈 공란에 쓰든지, 어차피 문제지 제출하는 거니까요. 예, 하든지 아니면은 한 장 더 만들어서 출력해서 총 세 장을 출력한다든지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이제 뭐 한글이나 다른 문서로 작성해서 출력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이거 일단 나와봐야 알아요. 저도. 예, 일단 나와봐야 아는데 예상은 일단 그렇게 될 거라고 그냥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문제가 데이터 오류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일단 이 내용들은 아마 시험지에 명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부품에는 무슨 부품이 사용되어야 된다 라고 되어져 있을 거예요. 즉 이제 아니 케이스 규격이 잘못되었다든지, 예, 그런, 그런 것들이 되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베어링이 꼈는데 문제는 이, 그러니까 해당 부품에는 베어링이 뭐가 뭐가 들어가야 되는데 설계 오류로 뭐뭐가 들어갔으니까 이 내용을 확인해서 수정하시오 라고 되어졌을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는 예를 들어서 육이공삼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다른 조건상에는 육이공삼 아니고 육이공사 들어가야 되니까 그거 맞춰서 내용을 바꿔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육이공사로 답안지 표시하는 거죠. 아니, 그런 식으로 해서 아마 오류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다라는 것들은 아마 문제에 따로 공란에 아니면 옆에 이제 주의사항 또는 지시사항에서 나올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공학적 검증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거의 요즘 인트, 인벤터 아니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카티아나 유지도 다 되긴 되는데 솔로도 되고요. 일단 좀 많이 복잡해요. 예, 상당히 많이 복잡해요. 그리고 카티아 유지 없는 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벤터를 쓰셔야 되는데 옛날 인벤터는 이것도 안 돼요. 예, 공학 검증한다는 거 저거 자체가. 그리고 양이 너무 많아요. 예, 예, 저거 범위가 너무 넓어요. 질량까지는 계속 했던 거냐 문제가 없는데 응력이랑 변위량 이 내용을 다 하기에는 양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조건이 나올 거예요. 나오고 부품이 주로 이제 본체는 거의 아닐 거고요. 나온다고 하면은 벨트나 기어, 축 요 세 가지가 맥시멈. 그러니까 적게 나오면 한 개, 많이 나오면 세 개. 예, 그 내용이 맥시멈이 돼가지고 적는 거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 생각은 문제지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충족했을 때 생기는 응력 변환, 그러니까 응력량이나 또는 변위량을 적어라, 이런 식으로 적을 것 같아요. 예, 저걸 출력할 것까지는 아닌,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이랬을 때 변위량을 적어라, 아니면 쓰리디 답안지에다가 이 내용을 표시를 해라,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잠깐 인벤터 잠깐 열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간단한 그냥 축 이렇게 하나 있을 때 응력 해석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거, 예, 이게 옛날 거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시험 전에 인벤터가 옛날 거라면 별수 없이 직접 까시던가 아니면 노트북 들고 가서 시험 치셔야 돼요. 예, 그리고 저거 안 했다고 실격은 아닐 거예요. 근데 일단 감점은 꽤 크게 먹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웬관이 지금 밀어붙이는 거기 때문에 지금 난이도를 올린다는 뜻이거든요, 산업기사를. 그래갖고 제가 볼 때 실기가 총 백 점일 때 요 응력 점수가 최소한 십 점에서 한 이십 점 정도를 먹고 들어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십 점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한 십 점 먹고 들어가지 않을까. 십 점이면 꽤 큰 거거든요. 웬관이 저희 늘상 말하자면 칠십 점 놓고 하라는데 여기서 십 점 깎여버리면 탈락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다는 못하더라도 최소 오 점은 먹고 들어가야 된다는 게 전제 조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요 부품 넘버에서 특성 가서 물리적 재질은 그냥 뭐 이거 축이니까 그냥 강철로 하겠습니다. 왼거에 다 없거든요. 탄소 강금 뭐 춘수 쭉 나오는데 지금은 그냥 탄, 그러니까 강철 해놨을 때 질량 나오죠. 요 내용 쓰시면 되는 거고요. 네, 재질 부여해놨습니다. 응력 가서 작성해서 확인, 그 다음에 재질은 지정해놨고요. 압력 또는 힘 주는 건데 지금은 압력을 해볼게요. 면 아래쪽에서 하는 거. 힘은 아마 나올 거예요. 이것도 아마 어떻게 하라든 뭐 힘을 준다든지 비틀림을 준다든지 뭐 고장마찰 핀 뭐 줄 텐데 일단 지금은 약식으로 그래서 뭐 십 메가파스칼 정도의 힘을 요 자리에서 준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simulate, 아, 조건이 안 돼 있네요. 아, 메쉬 안 나왔구나. 메쉬를 쪼개 놓고 구속 조건, 아, 잡는 거 안 됐었네요. 잡는 고정, 고정, 고정 또 잘 안 쓰는 거다 보니까 모멘트 고정됨 위치는 그냥 요 자리를 여기를 잡고 저 자리를 들어 올린다는 뜻이죠. 그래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 그래서 이렇게 이제 휜다. 즉 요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여기를 밀었을 때 십 메가파스칼로, 그러니까 기존엔 이렇게 했는데 이만큼 지금 휘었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응력 가서 응력 변화 양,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나오죠. 최대값. 아마 요런 거를 적지 않을까. 즉 이제 좌표도 아마 주어질 겁니다. 전부 다 적기는 양이 너무 많거든요. 예. 응력에서 나오니까 그 중에서 좌표값에서 나올 테고, 변위량도 어, X축이나 Y축 변위에서 이렇게 이제 변이되는 수치값에서 나올 거예요. 아마 그 방향이 나올 거예요. 예, 그 방향 맞춰서 저걸 적는 거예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손이 많이 가요. 근데 알고 나면 별거 없거든요. 예, 정말 쉬운 건데 삼십 분이면 떡을 치는데 손이 많이 가요. 그리고 만에 하나 또 이제 문제가, 이게 맞게 그린 거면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게 잘못 그린 거라면은 완전 다 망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모델링이 잘못된 상태에서 넘어가 버리면은 그냥 내용이 다 틀려요. 그냥 감점이 후루룩 퉁퉁 날아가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난이도가 많이 올라간 거예요. 일단 별거 아닌데 난이도는 엄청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인벤터는 별수 없이 요새 끌러 써야 돼요. 옛날 거 저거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요 응력 걸리는 거는 나중에 또 설명드리는 걸로 일단 정리를 좀 하고, 그래서 요 내용들은 나왔고, 그 다음 변경. 그래서 재설계할 수 있다. 이제 오류 확인하고 재설계, 즉 변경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시험지에서 이제 제시하는 아까 얘기했듯이, 그러니까 문제상에는 베어링이 육이공삼이 껴져 있는데, 뭐 정확하게는 육이공사로 변경돼서 생산을 해야 한다, 또는 내용이 제시되었다. 그럼 그에 맞춰서 모델링을 또는 답안지를 작성하시오, 또는 도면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지 안 보고 막 그리면은 탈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저도 점수 셀 거야. 한 십 점에서 한 십오 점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요 내용이 삼십 분짜리 추가됐는데 토탈에서 한 이십 점 정도 먹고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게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용은 별거 없어요. 그냥 일단 변경한다는 거는 문제지의 조건이 제시가 되었을 테니까 그 내용 꼼꼼히 살펴보시고 그대로 하시면 된다는 얘기고, 공학적 검증 같은 경우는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모델링이 잘못된다거나 또는 방향이 잘못된다거나 또는 수치가 잘못되었다라던가 뭐 그런 것들만 아니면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번에 이제 응력적으로 하는 것도 설명을 좀 따로 드린다고 했으니까 일단 그거는 차치 다루도록 하고요. 그래서 자격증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칠월 일월 이후로 필기랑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일단 필기는 요점만 정리하겠습니다. 기출문제 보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관련 서적 또는 동영상 강의나 아니면 직강, 그러니까 교수님이나 선생님한테 직접 들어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 기출문제는 가급적이면 보지 마세요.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실기 같은 경우는 삼십 분 동안 추가하는 설계 검증이라는 게 나왔는데, 일단 추가가 그러니까 새로 추가된 거다 보니까 조금은 까다롭게 볼 것이고 의외로 점수가 높게 배정될 것이라는 거, 그리고 난이도가 올라갔다라는 거. 근데 내용은 오 분이면 떡 쳐요. 삼십 분이면 사십 분까지 갈 것도 없어요. 한 오 분이면 떡 치는데, 일단 그래도 추가되었다라는 심적인 부담감이 꽤 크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모델링 잘못하면 삑살 난다는 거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다라는 게 일단 산업기사, 기계설계 산업기사에 대한 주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험 준비하실 때 좀 더 천천히 그리고 꼼꼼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하시는 걸 권장하겠습니다.